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노인 우울 완치훈련입니다. 노인 우울, 뭐 젊은 사람도 우울이 많은데요. 노인들이 또 우울이 많습니다. 우울이라는 것은 크게 이제 세 개의 증상을 갖죠. 첫 번째가 삶의 의욕 감소입니다. 두 번째가 우울감, 이제 감정, 느낌이 있는 거죠. 세 번째가 활동이 감소됩니다. 이 세 가지거든요. 아, 삶의 의욕이 어, 감소된다. 예, 그럼 뭐, 뭐겠어요? 일상이 재미가 없어요. 네, 일도 재미가 없고, 뭐 놀기도 재미가 없고, 먹는 것도 맛이 없고, 뭐 사람 만나기도 싫고, 다 재미가 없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의욕이 자꾸 감소되겠죠. 우울감이라는 것은 뭐 그냥 슬퍼요. 그냥 눈물이 자꾸 나요. 네. 그리고 뭐 이렇게 덧없이 느껴지고, 아, 가슴이 뻥 뚫린 것 같고 허무하고 무가치하고 이런 느낌이 계속 드는 거죠. 아, 더 진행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살고 싶지 않다. 네, 죽고 싶다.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자살 생각이 나는 거죠. 이거를 갖다가 어떤 사람들은요, 한탄하기도 해요. 하, 내가 잘못 살았네. 이렇게 한탄하기도 하고, 또는 누구 때문이다, 뭐, 뭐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원망하기도 하고, 이게 이제 전부 다 우울감에서 오는 증세입니다. 활동의 감소, 실제로 보면은요, 말을 어떻게 하든 간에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뭐 무기력하죠. 그냥 느릿느릿 아무것도 안 하면서 이제 간신히 뭐 먹는 거나 간신히 하고, 활동도 없고 일도 안 하고 사람도 안 만나고 뭐 하는 일이 없는 거예요. 이게 이제 활동 감소입니다. 이렇게 이제 노인 우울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전부냐면은요, 노인들은요 이미 다른 많은 문제가 있어요. 네, 이미 다른 많은 문제. 이게 뭐냐면은 첫째, 건강이 안 좋아요. 다른 말로 하면 질병과 고통이 있죠. 두 번째, 할 일이 없어요. 세 번째, 만날 사람이 없어요. 네 번째, 빈곤해요. 이 문제를 뭐 하나를 갖고 있던 여럿을 갖고 있던 다 갖고 있다는 거죠. 아, 질병과 고통은 뭐 대부분 뭐겠어요? 네, 만성질병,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뭐 이런 거 보통 한두 개씩은 다 갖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관절염은 거의 모든 사람이 갖고 있다고 봐야죠. 뭐 무릎 아니면 허리 다 갖고 있어서 이거는 이제 정말 통증으로 와요. 뭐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이런 것들은 이제 통증으로 오진 않죠. 그런데 관절염은 맨날 아파요. 그리고 이제 또 골다공증도 와요. 네, 이 골다공증과 관절염은 이제 서로 다른 건데요. 골다공증은 어떻게 오냐면은 이렇게 허리가 굽어요. 아, 키가 작아져요. 이렇게 노인들 보면 이렇게 허리가 자꾸 굽잖아요. 네, 필라 그래도 잘 안 펴져요. 네, 네, 그게 이제 이 골다공증 때문에 척추가 조그만 미세 골절이 와가지고 자꾸 가라앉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키도 그래서 작아지는 거고요. 그리고 또 골절이 잘 와요. 살짝 넘어졌는데도 아, 팔목이 부러진다든지 아니면 발목이 부러진다든지 아니면 척추 골절이 온다든지 심하게는 뭐 고관절 골절 이런 것들이 오기도 하죠. 또 기능의 문제도 있습니다. 뭐 두통이 있다든지 잠을 못 잔다든지 아, 피로하다든지 소변 뭐를 자주 본다든지 아니면은 요실금이 있다든지 이런 모든 기능 장애들이 또 같이 있죠. 이 전체가 이제 고통이 됩니다. 두 번째는 할 일이 없죠. 네. 뭐 자이든 타이든 점점 점점 할 일이 없어집니다. 예, 그게 일이 됐던 아니면은 돌봄이 됐던 아니면 봉사가 됐던 아니 뭐 뭐가 됐던 공부가 됐던 학습이 됐던 자꾸 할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세 번째는 만날 사람이 없어집니다. 가족은 점점 점점 멀어져 가요. 희한하게도요. 그리고 친구도 이제 하나둘씩 뭐, 뭐 떠나가기도 하지만 죽어가기도 합니다. 없어, 진짜 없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친구도 점점 점점 없어져 가는 거죠. 그래서 아, 만날 사람이 또 없어져 갑니다. 아, 네 번째는요, 점점 빈곤해져 가요. 네. 예, 그렇다고 뭐 생계가 걱정되는 그런 수준은 아닙니다. 뭐 그런 사람도 물론 있긴, 그런 노인도 있긴 하지만은 뭐 대부분의 노인들이 그렇진 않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 이전에 가졌던 것보다는 덜 갖게 되죠. 이전에 썼던 것보다는 덜 쓰게 되거든요. 네, 이게 이제 상대적 빈곤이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 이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이걸 상실로, 아, 나 이제 끝났다. 좋은 시절 다 끝났다. 이렇게 보면은 그게 이제 다시 우울로 이어지는 거죠. 제가 지금 우울하고 그다음에 다른 많은 문제들을 한꺼번에 얘기했잖아요. 언뜻 생각하기에는 우울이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울을 이제 해결하면은 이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울을 치료해야 되지 않겠어요? 네, 그럼 다른 것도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문제 중에 하나가 우울일 뿐이라는 거죠. 제가 질병과 고통 얘기했잖아요. 그 질병과 고통의 하나 중에 하나 중에 우울이 되는 거죠. 따라서 우울은 뭐예요? 증상인 거죠. 그러니까 증상을 치료한다고 이 다른 모든, 모든 문제가 원인이 되는 거고요. 우울은 그 중에 한 증상. 그래서 증상을 치료한다고 원인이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노인들이 자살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 여러분들 아세요? 네, 우리가 이제 신문지상에 보면은요, 뭐 십 대, 이십 대가 뭐, 뭐 이렇게 집단 자살을 했다. 네, 이런 거 이제 많이 보시잖아요.
아, 실제로 자살률을 보면은요, 노인들이 훨씬 높습니다. 네, 그래서 십만 명당 우리가 자살률을 계산하는데요. 뭐 이십 대, 삼십 대 자살률은 불과 십만 명당 이십 명, 뭐 삼십 명 많아봤자 그렇습니다. 그런데 노인으로 가면 갈수록 이 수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 그래서 뭐 십만 명당 백 명, 이백 명 이런 수로 넘어갑니다. 뭐 다섯 배, 열 배, 다섯 배, 열 배 거의 이런 수준으로 높아져 가는 거죠. 노인들이 훨씬 자살할 위험성이 높다는 거죠. 이렇게 자살률이 높은 거를 우울만 보면은 우울증 때문에 자살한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울도 증세이기 때문에 우울 때문에 자살했다기보다는 이 노인들이 갖고 있는 다른 모든 문제 때문에 그걸 상실로 받아들이는 그 상황 때문에 자살을 선택을 한다는 거죠. 이제 노인 우울의 전체 문제를 이해하셨죠? 예, 그러면은 완치훈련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그러니까 우울만 해결하는 게 아니고요. 통째로 몸과 마음과 삶을 통째로 해결하는 거죠. 그것도 하나씩 하나씩. 예, 이게 완치훈련입니다. 그 첫 번째는 당연히 마음훈련입니다. 나 이제 다 살았다. 네, 이러면 이제 방법이 없습니다. 네, 뭐 안 살겠다고 하면 무슨 방법이 있겠어요? 그런데 이제부터다 라고 해보세요. 이건 마음먹기에 달려있거든요. 실제로 내가 나 다 살았다고 하더라도요, 내가 자살하지 않는 한은 절대로 안 죽습니다. 네, 해보세요, <laughs> 죽나. 네, 지금 그냥 가만히 내가 자살을 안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남자는 보통 구십오 세, 여자는 보통 백 세까지 삽니다. 네, 이제 두고 보세요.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보통 노인들도요, 아무리 모자라도요, 아, 이십, 삼십 년은 좋게 남아있어요. 네, 이십, 삼십 년이면은요, 아, 뭘 다시 해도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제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게 이제 선택이라는 거거든요. 나이 들, 들면은 다 이렇게 돼. 예, 이게 전체의 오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다 이렇게 뭐 어쩔 수 없어 하는 게 모든 사람이 그런 게 아니고요. 오십 퍼센트에 불과하거든요. 십 퍼센트는 어떠냐? 십 퍼센트를 우리가 비참한 고령이라고 해요. 계속 병들고 뭐 병원 다니고 고통 속에 살고 점점 더 빈곤해지고, 이걸 비참한 고령이라고 합니다. 이게 십 퍼센트고요. 또 다른 십 퍼센트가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은 구구팔팔 이삼사 하는 분들입니다. 이건 선택이에요. 내 마음을, 마음만 바꾸게, 바꾸면은 그게 바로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자, 이제 다 살았다고 하지 마시고요. 이제부터 구구팔팔 이삼사 하겠다고 해보세요. 네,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아, 나는 과거에 이랬어. 과거 얘기 좀 그만하세요. 이십, 삼십 년이 남은 사람이 무슨 과거 얘기합니까? <laughs> 이제 새로 시작해보세요. 어린애들 과거, 어, 과거 얘기하는 거 봤어요? 미래 얘기만 하잖아요. 네, 왜 내 미래가 없냐 하면은 내가 과거 얘기만 하기 때문에 미래가 없는 겁니다. 지금부터 어, 미래 얘기를 시작하라는 거죠. 계속 질병, 고통, 무의미로 살 것인가, 안 아프고 신나고 의미 있게 살 것인가는 이게 바로 선택이라는 겁니다. 이 마음 훈련이 뭐 거의 모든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이제 마음을 달리 하시잖아요. 네, 그 다음 속도는 쉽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훈련은 당연히 내 몸맘 회복 훈련과 쉼 숙면 훈련입니다. 이건 뭐 정말 기본 훈련이니까 이것부터 시작하시라는 거죠. 내 몸맘 회복 훈련, 뭐 귀가 따갑도록 들으셨죠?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같은 시간에 밥 먹기, 하루에 뭘 해도 십 퍼센트 남기기. 예, 쉼 훈련, 네, 쉼 훈련은 내가 의도적으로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쉬는 겁니다. 몸도 안 쓰고 마-, 어, 생각도 안 하고, 이게 쉼 훈련이고요. 이럴 때는 안졸기를 하셔야 됩니다. 쉬면서 안졸기. 졸면은 숙면이 안 됩니다. 이제 밤이 됐잖아요. 네, 기-, 기상시간 정해놓고 졸리면 눕는 시간 정해놓고 그 위에는 안졸기를 하시고요. 졸리면 눕는 시간 이후에도 졸려야만 눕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내가 안 자겠다로 하면은 한 번 자고 깊게 자게 됩니다. 이게 이제 숙면 훈련이죠. 여기까지 하셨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몸만 보통 만드는 겁니다. 내가 지금 현재 병이 있고 고통이 있잖아요. 이거는 완치훈련 하시면 돼요. 사실 이렇게 남한테 맡기면, 의사한테 맡기, 맡기고 약에 맡기고 뭐 시술에 맡기면 이게 완치가 안 됩니다. 그런데요, 내가 스스로 완치하겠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훈련을 해보세요. 하나씩 해보세요. 못 고칠 병이요, 정말 뭐 암의 말기라든지 뭐 내가 뭐 이 병, 어, 어, 내가 중환자실에 누워 있다든지 의사의 도움이 또는 뭐 의술의 도움이 꼭 필요한 이런 상황만 아니라면은 내가 훈련해서 못 고칠 병이 거의 없습니다. 네, 그 다음서부터는 더 순탄해집니다. 내가 이제 좀 더 건강해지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할 일을 찾으세요. 네, 일이 제일 좋습니다. 뭐 그 다음에 일이 아닌 거를 이제 봉사, 돌봄 이런 게 있는데요. 일단 일이 더 좋습니다. 일은 나한테 돈을 줍니다. 그리고 친구를 만나게 합니다. 그리고 소속을 줍니다. 네, 그리고 나를 성장시키죠. 그래서 일을 먼저 선택하고요. 그래도 안 되면은 봉사 또는 돌봄, 네, 가족들의 돌봄 이런 걸 하시면 됩니다. 당장 그게 안 되시면은요, 그래도 또 할 게 있습니다. 그냥, 어, 주위 사람들하고 놀기를 하세요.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공부도 좋습니다. 요새는요, 배울 기회가 굉장히 많거든요. 뭐 도서관 가도 가르치는 사람 많고요. 또 이렇게 각종 지방자치단체라든지 어떤 단체에서 이렇게 무료로 해놓은 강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걸, 그걸 티비나 이런 걸로 보지 마시고요. 가급적이면은 강연장에 가세요. 네, 이게 훨씬 낫습니다. 사람도 만나고 가서 보기도 하고 이렇게 배움부터 시작을 해보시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할 일이 생기잖아요. 네, 그러면 그 다음에 사람 만나기를 하는 겁니다. 사람 만나기도 왜 나를 아무도 안 찾아주나 이러지 마시고요. 내가 먼저 멀어졌던 가족을, 아, 다가가도록 하세요. 네, 처음엔 좀 번거롭고 좀 뭐 이렇게 마음 상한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결국은 다가가면은요, 만나게 돼 있어요. 네, 두 번째는 남은 친구라도 연락을 하세요. 만나자고 하세요.
세 번째는 모임에 가세요. 네, 이게 또, 또 잘 살펴보시면은 나름대로 여러 가지 모임이 있습니다. 되게 모임은 아, 그렇게 크게 비용을, 아, 크게 비용이라든지 노력 안 하셔도 대부분 다 받아주거든요. 가서 시작을 하세요. 그리고 뭐 어떤 걸 통해서든 새 친구를 사귀기 시작하세요. 그럼 만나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자, 이렇게 일단 시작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아, 그동안의 악순환이, 예, 선순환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뭐 한 번에 바뀌는 건 없어요. 지금 현재 내 상태가 된 것도 하루 이틀 된 게 아니고 이렇게 계속 악순환에서 온 거거든요. 네, 좋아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좋아집니다. 그 단계를 보면은요, 내가 질병과 고통 속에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 일을 못하게 되죠. 예, 그러면 사람을 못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빈곤하게 되죠. 그러면 더 아프게 됩니다. 이게 이제 악순환 하는 거거든요. 그 반대는 뭘까요? 내가, 아, 덜 아픕니다. 예, 그러면은 할 일을 찾아요. 그러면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죠. 그러면 더 덜 아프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선순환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앞으로 이십, 삼십 년을 신나게 살아가는 거죠. 네, 나이가 몇 살이라고 하더라도, 아무리 나이가 많다고 하더라도 다 산 것이 아니고요. 이제부터입니다. 내일 죽는다고 하더라도 이제부터입니다. 자, 이제부터 새로 시작해 보겠습니까?